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대화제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대화제약 이거 저번 주 화요일 이후로 제일 세게 올라와주면서 지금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결국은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시장이 돌아오면은 대화제약은 당연히 돌아온다. 어, 사실 그렇잖아. 십일월 내도록 빠지니까, 시장이 빠지니까 대화제약도 십일월 내도록 빠진 거예요. 이게 십일월 일일이거든요. 이날부터 그냥 십일월 일일부터 쭉 빠지니까 대화제약도 빠졌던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시장이 조금 돌아오니까 뭔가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대화제약 역시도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어, 금요일날 꺾여져서 이제 다시 이렇게 말아서 올리면은 여기 이 백이십일선을 일 차적인 지지대로 보고, 만약에 이게 빠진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 아랫선까지 이 차 지지대로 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행히 일 차 지지대에서 받쳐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일단 대화제약을 알기 위해서는 일단 자세하게 시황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황을 보고 나서 이제 시황에 맞도록 차트 분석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시황에 맞도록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그런데 제가 다들 아시죠? 저 헬스 주식인 이유, 바이오주 이렇게 열심히 찍는 이유, 저 제약회사 출신이에요. 그래가지고 동종업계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고, 최근에 대화제약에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영업사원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지금 연구원 임상실험단을 계속해서 모집을 한다라고 했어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실제로 조금 이야기를 했고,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할게요. 일단 일 번, 영업사원을 늘리는 이유는 지금 최근에 강남 쪽에 비만 다이어트 붐이 일어나면서 어, 비만 경구 복용제 시장을 잡기 위해서 지금 현재 영업사원들을 강남 쪽에 많이 파견을 하기 위해서 많이 뽑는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위고비는 많이 들어봤잖아. 그렇죠? 헬스 주식 보는데 위고비도 모르시면 안 되겠지. 다이어트 약이에요, 위고비. 근데 주사를 처방한다고 해서 사실요, 이거 하나로 끝나지는 않아요. 위고비 펜으로. 보통 기본적으로 먹는 게 음, 뭐, 뭐였더라? 잠깐만요. 어, 기억났다. 보통 보면은 메트로포민이랑 글리미피드는 보통 같이 들어가요. 이게 기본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면은 혈당약은 같이 들어가요. 어, 그 초기 혈당약이 보통 글리메피드랑 메트로포민인데, 여기에서 메트로포민이 빠지던가 안 그러면은 글리메피드만 들어가던가 하는데, 메트로포민이 많이 들어가요. 글리메피드가 여기 다이어트 중심으로 할 때는 빠지고. 예, 그래서 메트로포민과 어, 그 글리메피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식욕 억제라든지 뭐 각종 운동을 해서 발열을 일으키는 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에서 사실 시장에서 제일 많은 당, 이 비만약을 찍어내는 회사가 대화제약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어, 부채표 가스 활명수처럼 비만약에서는 대화제약의 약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 이티씨 전문의약품이나 일반의약품이나 제일 많이 쓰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강남 쪽에 확실하게 자리를 확고하게 잡기 위해서 영업사원을 많이 뽑고, 그 다음에 임상실험단, 이거는 신약이에요, 신약. 어. 신약이 지금 비만 관련된 췌장을 건드리는 비만 약 라인이 지금 나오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임상실험을 하고 있네. 임상실험단을 이제 모집해서 어 이제 곧 약물 발표하고 임상실험을 한다라고 해요. 어, 요거 관련해 가지고는 내가 영상에서 다 못 말하지. 왜냐면 내부 쪽에서 끌고 온 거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보내드릴게요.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요거 대화제약 관련되어서 제가 지금 명동 사채시장, 그 다음에 여의도 증권가, 여기에다가 업계 사람들, 뭐 특히 제가 어 일했던 제약회사의 선후배님들이 뭐 본래 제약회사가 좀 이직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여러 방면에 퍼져 있는 분들 하나 두 분씩 계속 만나가지고 어 좀 인터뷰도 하고 이야기도 하면서 어 대화제약 관련된 정보를 끌고서 리포트화 했습니다. 요거 그냥 보내드릴게요. 어 자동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도착할 거니까 영상 끝나고 읽어보시면 될 거예요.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자동으로 갈 거고, 그리고 시장 좋잖아요. 시장 좋을 때 사실 아무거나 사면 된다는 마인드 버리세요. 아무거나 산다고 아무거나 오르진 않아요. 확실한 타점을 조금씩 잡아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사실 오늘 아침부터 많은 분들에게 방산주 가야 된다고 했어요. 방산주. 왜? 북한군이 뭐 자꾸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한다. 지금 이스라엘의 헤즈볼라 또, 또 미사일 쏜다. 그래서 방산주를 봐야 된다고 했는데, 그럼 방산주 아무거나 사면 되겠네라고 했는데 봐보세요. 오늘 방산주 한일단조 빠졌어요. 그렇죠. 어, 빅텍 빠졌어요. 올라가긴 했는데 스페코 장대 양봉이 나와요. 자, 저 언제 스페코 들어갔어요? 어, 수요일날 스페코 들어갔죠. 수요일날 들어가서 이날 수요일에 수, 목, 금, 월, 빵! 이렇게 올라가서 실제로 어, 수익을 오늘 뭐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넘게 먹었어요. 어, 아, 이게 최고가가 오늘 오천육십 원이었죠. 이게 사천구백이십 원에 찍은 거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갈 만한 것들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리고 이걸로 매일매일 수익을 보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그렇잖아. 지금 어, 대화제약 결국은 여기 어딘가에서 분명히 제가 다시 타점이 나올 거라고 하는데, 제가 타점입니다 들어갑시다 할 때 솔직히 의심되잖아. 어? 진짜 들어가도 되나? 이런 생각 하잖아. 근데 매일매일 제가 수익을 내고 잡았다면 이십 퍼센트, 잡았다면 사십 퍼센트, 어떨 때는 백 퍼센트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타점이라 하면 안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타점 매일매일 잡아봅시다. 자, 이거 그냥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이거 아까 말씀드린 리포트 도착할 거니까 요거 받아서 퇴근길에 읽어보시고, 내일 아침부터는 심기일전에서 저랑 같이 어, 이거 한번 잡아봅시다. 내일 아침부터는 심기일전에서 저랑 같이 확실한 타점 잡아봅시다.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일단 대화제약 아까 이야기한 대로 오늘 시황부터 조금 보고, 그리고 나서 차트 한 번 더 상세하게 뜯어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종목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아까 리포트 이야기, 내부 정보라서 내가 다 이야기하긴 조금 그런데 조금은 그래도 설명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 해가지고 종목 분석까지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지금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영상 끝나기 전에 리포트 도착할 테니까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자, 시황 한번 보러 갈게요. 에이, 구독 안 해도 돼요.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가는 거라서 나 구독자 확인도 못하니까 그냥 받아가세요. 자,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시황 보러 갈게요. 자, 오늘 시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괜찮아요. 거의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 어, 코스피도 지금 어, 보시면은 어, 진짜 요 근래 진짜 최대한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굉장하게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고, 코스닥도 그래요. 코스닥도 거의 아까 삼 퍼센트가 넘었었거든요. 거기에다가 지금 좋은 점이 외국인들이 빠지지 않고 개인이 치켜 올려가는 그런 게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씩은 올려치는 그러한 시장으로 보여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주도 섹터 역시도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이 올라가는 거 되게 흔하지 않거든요. 근데 같이 반도체 중심으로 조금 자리를 잡고 있고, 여기에다가 뭐 에코프로, 엔켐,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이차 전지류도 같이 가고 있고, 여기에다가 사실 뭐 원전주, 뭐 얘네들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한전산업 얘네들도 안 빠지고 있고, 여기에다가 뭐 지금 뭐 바이오, 뭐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알테오젠이라든지 뭐 안 그러면 셀트리온이라든지 뭐 씨젠 이런 친구들도, 자, 알테오젠만 안 좋아요. 나머지 뭐 셀트리온, 씨젠 뭐 이렇게 우량한 바이오주들도 힘을 쓰면서 올라가주는 게 좀 전방면적으로 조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침에 조금 미국장이 좋긴 했지만은 뭔가 애매애매한 냄새가 난다라고 했는데 다행히 그 냄새가 지워져서 다행이에요. 실제로 보시면은 에스앤피 빅스가 음봉이 뜨면서 어, 세게 지금 어, 시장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보시면 에스앤피 빅스가 쫙 하고 올라갔다가 지금 두두두둑 하고 떨어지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조금 주가가 정상화 되겠다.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역시도 쭉 하고 빠지면서 소비 심리가 저하됐지만은 다시 꼬리 쭉 위로 올리면서 아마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횡보를 하고 올라가면 한 만 이천 불까지 올라갈 건데, 아, 십만 이천 불까지 올라갈 건데, 어, 뭐 굉장히 시장 자체가 좋은 것 같고 활발할 것 같아요. 다만 오늘 아침부터 제가 그랬죠. 뭐 각종 이러한 뉴스라든지 뭐 지금 우크라이나의 북한군이 죽었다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방산주가 조금 요동을 칠 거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봐야 된다고 했는데, 스페코가 지금 막 아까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었는데 지금 요렇게 양봉을 그리고 있는데도 한 요 정도 유지된다면은 시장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시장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건 뭐야? 그냥 막 올라간다고 막 아무거나 다 사는 거. 그게 제일 문제인 거지. 그렇죠? 막 올라간다고 야 이것도 사 저것도 사 이것도 사 이것도 사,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야. 확실하게 올라갈 만한 것들, 이슈 있는 것들만한 것들로 조금 사는 게 좋다라고 봐야, 보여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방산주 이야기를 했었죠. 뭐 실제로 수요일부터 방산주에 대해서 계속해서 매수를 했어요. 수요일날 보시면은 전진건설로봇, 뭐 스페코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해가지고, 실제로 뭐 전진건설로봇은 그동안에 이야기를 많이 했었으니까 스페코 하나만 이야기를 할게요. 스페코 수요일날 매수를 했어요. 어, 스페코 어디 갔냐 차트. 어, 이날이 수요일에 월화수. 막 여기서 밑에서 밑 바닥에서 샀다. 난 이런 이야기는 솔직히 거짓말해서 못하고 그냥 담백하게 올라오면서 뭔가 방산주 뭔가 좀 뭔가 뭔가 할 때 여기 이거 시가에서 샀어요. 여덟 시 오십 분이니까. 사서 하루 이틀 삼 일 딱 기다리니까 치솟죠. 어. 실제로 이거 스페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아까 이십 퍼센트 넘게 먹었는데 내가 어, 캡처를 <laughs> 할 수 있었던 건 손이 느려가지고 어, 십팔 퍼센트 정도에서 어, 아이고야 십팔 퍼센트 정도에서 어, 캡처를 했는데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꼴랑 이십 퍼센트 먹었다고 그걸 자랑하냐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뭐 어쩔 수 없는데 사실 그렇단 말이야. 시장에서 어, 시장에서 지금 기본적으로 보시면 이런 뉴스를 보면서 방산주를 안 갈 수 없잖아. 근데 웃긴 게 현대로템 같은 건 빠져버렸단 말이야. 그럼 스페코가 올라갈 줄 뭘 보고 알았겠어요? 결국은 이게 시장의 흐름도 알아야 되는데 어느 정도 어, 차트도 보고 그 다음에 앞으로 주도되는 종목들에 대한 섹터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 당일날 내가 한일단조 놓친 거는 조금 어, 실수예요. 왜냐면 이게 수요일인데 보시면 수요일 당일날 제일 많이 올라간 건 사실 한일단조고 금요일까지 감안하면 한일단조가 제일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 놓친 건 내가 실수하지만은 스페코도 충분히 많이 그만큼 올라가서 상승 무빙을 만들어줬고 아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러한 것들까지 감안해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 여러분들께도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 종목 역시도 결국은 언젠가 타점이 잡힐 건데 내가 그냥 아무 근거 없이 지금 사야 됩니다 라고 한다고 여러분들이 사겠어요?
그게 아니잖아. 일단은 사고 나서 적어도 전진건설 같은 거 사십 몇 프로, 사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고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네이처셀 같은 거 금요일날 빠졌는데 나 이거 백 퍼센트 이상 볼 거거든요. 어, 네이처셀은 이거 꼬리, 꼬리 이거 한 번 있었잖아. 어, 개미털기 쫙 하고 개미 털고 올라갔잖아. 이번에도 개미 털고 올라갈 걸로 보여졌거든요. 그래서 이 개미털기 건디고 백 퍼센트 이렇게 먹을 거예요. 실제로 네이처셀 같은 거 보시면은 구십 퍼센트씩 수익이 냈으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잡았다면 뭐 브이아이에다가 잡았다면 사십 퍼센트, 뭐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렇게 간다면은 내가 잡은 주식이, 여러분들이 지금 찍고 있는 종목도 내가 타점이라고 하면은 기계적으로 들어가지 않겠어요? 매일매일 수익을 보다가 여기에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시드머니도 조금 더 부풀어져 있겠죠. 요거를 내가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타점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 리포트 신청해 주셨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리포트 싸드리고 있어요. 리포트 싸드리는데 이거 싸드릴 리포트들 오 분 안에 도착하니까 지금이라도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이 리포트를 쓸 수 있는 건 뭐 명동사채시장, 뭐 여의도 증권가, 종목에 대해서 분석, 차트 분석, 안 그러면 외국에, 외국에 친한 애널리스트들한테 부탁해가지고 자료 정보들 받은 것들, 이런 것들 싸그리 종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날려드리는 거고, 이러한 정보를 아니까 나는 불타게 해가지고 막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낸다는 거야. 그 올라가는 그 많은 방산주 중에서도 안 떨어지는 거 드린다는 거예요. 이거 잡아갑시다 이거. 어. 자, 이제 우리 차트 봐야 되는데요. 차트 보고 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더 해볼 건데, 결국은 이것도 오늘 시장이 좋기 때문에 차트 분석이 조금 더 유하게 흘러갈 거예요. 시장을 알고 가야 된다는 사람 나밖에 없잖아. 시장 전체를 보는 사람이 적어주는 리포트 꼭 영상 끝나고 퇴근길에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중심으로 해가지고 수익 좀 세게 세게 봐봅시다. 자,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차트 보러 갑시다. 차트 보러 갈게요. 자, 대화제약 한번 봅시다. 음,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이전에 몇 번 이야기를 했죠. 어, 두 가지를 봐야 된다고. 대화제약이 올라갔을 때 보면은 최종적으로 올라가다가 떨어지면서 지탱했던 여기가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여기서 지탱을 한번 했으니까 여기서도 백이십일 선을 터치를 했으니까 여기가 일 차 지지대가 될 가능성이 크고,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실패하면은 여기 한번, 여기서 한번 지지를 했죠. 떨어지다가 여기 이 가격 라인이 이 차 지지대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육십 일이나 이런 것들이 상징적인 의미는 있지만은 사실 육십 일선에서 이전까지 지지 저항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육십 일을 지지대로 쓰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전에 지지대로 썼던 백이십 일선을 뛰어넘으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지는 거고, 결국은 그러면은 그럼 여기서 잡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라고 하지만은 그럼에도 결국은 시장이 돌아오면서 무언가 돌파하는 자리가 만들어져야 돼요. 지금까지 돈이 쓰여지고 나서 쑤셔넣지를 않았단 말이야. 그러면 제일 많이 올라간 날이 이날이고, 이날 쑤셔진 돈 대비해가지고 여기까지 차분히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여기에서 막 이렇게 줄탈 가능성이 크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어느 정도 다시 힘이 들어가면서 이 자리까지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이러한 무빙이 필요하고, 여기 어딘가에서 분명히 받쳐지고 힘이 실리는 부분에 타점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한데 이게 차트의 자리만으로는 안 나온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종목이 왜 이러한 차트를 그려지는가, 왜 이렇게 힘을 모으고 나서 빠지지 않았는가. 아무리 장이 빠지더라도 장이 빠지면 좀 힘도 조금 빠질 법한데 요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 여기에 대한 종목에 대한 호재거리들은 애지간한 건 제가 여기 리포트에 다 적어놨어요. 도착했는지 모르겠다. 도착했겠다. 예. 여기 리포트 아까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초반에 보내주신 분들 벌써 도착했죠? 영상 끝나고 한번 읽어보세요. 어, 대화제약이 뭐 몇 가지를 이야기하면요, 이번에 신약 비만약이요, 지금까지는 전부 다 혈당이, 혈당이 계속해가지고 몸에 지방으로 축적이 되어가지고 지방으로 이렇게 축적이 되어서 내장 지방이 형성되고 비만이 되는 것들, 어, 이게 이거였는데 이거 자체를 이제는 조금 조절을 해가지고 몸 밖으로 혈당을 다 빼내버릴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은 이 지방으로 전환된 이후로 이 글루카곤 자체가 몸의 체내의 내장 지방으로 축적이 되지 않고 몸 밖으로 빼내질 수 있도록. 이게 왜냐하면 혈당 자체가요, 혈당 자체가 몸 밖으로 바로 빼져버리면요, 이게요 당뇨병이거든요. 이게 당뇨예요. 어, 혈당이 오줌으로 나오는 병이라고 그래서 당뇨병이거든요. 그런데 이거 자체를 애초에 전환시키고 나서 내장 지방질 자체를 어, 대변으로 빼내는 어, 이거 자체를 할 수 있는 게 이자의 역할이 중요하대. 그래가지고 서양놈들이 동양인보다 이자가 더 튼튼하고 췌장암 계열들이 잘 안 걸리기 때문에 사실 췌장암 약이 잘 없는 거야. 어, 서양놈들이 잘 안 만들었거든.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당뇨 걸리는 사람도 얼마 없기 때문에 당뇨병 약도 사실 아시안이 더 잘 만들고 어, 죽음의 병이었어요, 서양에서는. 아무튼 뭐 그러한 이유로 인해 가지고 이러한 당뇨, 뭐 그 다음에 뭐 비만 요러한 약들의 신메커니즘을 가진 신약을 지금 만들어서 지금 조금 임상 실험을 하고 있다고 하고, 이거 관련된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은요, 뭐 제가 지금 명동 사채시장의 찌라시라든지 여의도 증권가에 뭐 돌고 있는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 기자님들, 정책보좌관님들과 크로스 체크 해가지고 만드니까 요거 크로스 체크된, 팩트 체크된 정보들 리포터로 받아가세요. 내가 영상에서는 좀 더 디테일하게 못 만들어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앞, 앞에서 보셨죠? 좀 수익 좀 나는 종목들 중심으로 오늘만 하더라도 스페코 세게 먹었어요. 그 많은 방산주 중에 내가 왜 스페코를 잡았겠습니까? 알고 있으니까 그런 거잖아. 종목을 아니까. 자, 이거 타점 한번 제대로 잡아가 봅시다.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자, 시장이 힘들 때 진짜 이 사람의 실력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왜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나랑 같이 해라, 나랑 같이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딱 세 개만 볼게요. 첫 번째, 우리나라 사이드카 가고 뭐 난리 났었던 팔월 오일. 어, 팔월 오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갭나갔던 이날이 언제냐? 이날이 구월 사일이죠. 어, 구월 사일. 그리고 어, 이거 단기라서 명확하지 않잖아 해가지고 어, 오백 퍼센트 이상 간 어, 셀리드 요렇게 세 개만 딱 보도록 할게요. 어, 내가 요것만 봐도 내 실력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팔월 오일부터 봅시다. 어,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그냥 단순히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어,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텔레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이거 자 팔월 오일입니다. 팔월 오일 제가 시초가로 넥슨게임즈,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하면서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자신 없다, 하락장 심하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사이드카 엔딩 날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 가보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팔월 오일날 실제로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수젠텍 팔월 오일이면은 이날인가요? 팔월 오일. 어, 위로 한번 솟구치면서 어, 브이아이 이상을 갔어요, 이때. 어, 그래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브이아이 갔다! 하면서 그때, 예, 그날 강력하게 정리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두 번째로 진원생명과학이었나요? 그리고 나서 사실 이날 이후로 사실 쭉쭉쭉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었죠. 해가지고 저의 엄청난 그, 어, 주식 성과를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이때 팔월 오일이었죠. 팔월 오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어, 이날.
이날 쭉 하고 올라갔다 빠졌지만은 이날부로 하나 둘 셋 넷 사 일 만에 거의 한 삼천이백 원이 사천 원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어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어, 그냥 단순히 요렇게만 해도 갖고, 그 다음에 넥슨게임즈였나요? 어, 한번 보자. 넥슨게임즈 맞나? 어, 보시면은 넥슨게임즈죠. 넥슨게임즈 보면은 팔월 오일날, 어, 팔월 일, 이, 삼, 사, 어, 팔월 오일날 그냥 쭉 하고 내려갔는데 다시 받쳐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부터 이만큼의 고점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거는 조금 못했을 수도 있어. 조금 아쉬울 수 있어. 하지만은 그 앞쪽에서 대한민국 주식이 사이드카로 내려가면서 어마무시하게 밑으로 처지면서 이때도 나는 수익을 봤다는 게 중요한 거야. 어, 진원생명과학 거의 오십 퍼센트, 어, 수젠텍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거기에다가 뭐 넥슨게임즈 조금 받고, 네, 요렇게 봤었어요. 여기에다가 또 우리나라 장 안 좋았을 때 언제라고요? 구월 사일이었죠. 구월 사일 여기서 그냥 라이브로 찾아볼게요. 뭔가 내가 일부러 준비한 게 아니라요. 그냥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그냥. 예, 여기에 다 여러분들이 받은 자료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해가지고 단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은 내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해요. 구월 사일부터 내가 영상으로 조금 찍어놨어요. 그럼 이거 영상 한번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한번 봅시다. 아, 오늘 좀 안 좋아. 일단
어, 시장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예.
오늘 시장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 내가 계속 그랬지. 이거 장기주야. 보면 되고, 지금 내가 어제 이야기를 못했는데 샤페론이 어제 많이 떴더라. 어, 샤페론 이날은 조금 죽 서서 애매하다 했는데 그래도 좀 보자 했는데 많이 떠가지고 어, 이거 샤페론 어제
예, 샤페론은 어, 일단 구월 이일 날 먼저 나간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내가 얘기를 안 했지만 뭐 오늘 어, 상한가까지 갔었네. 그럼 오늘 또 좀 쳐볼만 하지.
음,
여기에다가 뭐, 뭐 이거는 제외하고 이제 옛날 거 왜, 왜 이야기 자꾸 하냐. 뭐 올라간 거 이건 오늘 장중에 내가 이야기할게. 자, 오늘 거 셀루메드.
음,
셀루메드 좋은 거 같아. 어, 셀루메드가 일단 요 저항선을 뚫었고 이제 위쪽 그물대의 저항선 하나 남았는데 이백사십일 선.
셀루메드.
오늘 시장이 안 좋으면 오히려 올라가는 애들한테 이게 조금 몰아질 가능성이 크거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어, 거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먹어줄만 하다라고 보여줘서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얘도 뭐 마찬가지인 이유야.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흐름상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보여줬기 때문에 추천한 거고. 그
예, 요렇게 해가지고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 정도만 봅시다. 그러면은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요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예, 샤페론부터. 샤페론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예, 제가 죽 써서 아쉽다는 건 이날이고요. 구월 이일 날 추천이 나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 그 다음날부터 그냥 이날 추천을 해서 이천삼백 원짜리가 사천사백이십오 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어요. 그냥. 어. 그 안 좋다는 이 시장, 지금 이 시장에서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어요. 여기에다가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구월 오일이죠. 어, 이날이에요, 이날. 어, 아, 이날이죠. 어, 구월 사일. 어, 가고 떨어졌다가 위로 상한가가 다시 잡혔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잠깐 쉬었다가 그냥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날 상한가에 사, 샀다고 쳐도 이천오백 원에 샀다고 쳐도 거의 사천 원. 예, 거의 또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먹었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였냐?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자, 플루토스도 보시면은 이날이 구월 사일이에요. 이날 거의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여기에다가 그냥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사, 이게 최초 시가가 사백일 원이에요. 사백일 원이 칠백십구 원. 이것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되죠. 그러니까 나는 떨어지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이렇게 냈어요. 어, 거기에다가 요 최근에 제일 크게 낸 거 뭐예요 하면은 나는 당연히 셀리드라고 이야기해요. 어, 셀리드 이거 실제로 이거는 영상보다는 요렇게 나와 있어. 칠월 이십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셀리드 나갔어요. 그래서 셀리드 칠월 이십사일이 두 번째 상한가 갔네. 이날이에요. 시작부터 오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상한가 쭉 먹었겠죠. 그 다음에 이날부터 쭉쭉쭉쭉 해가지고 만 칠천 이날 상한가 간 거 기준으로 해서 오백만 원이 오백, 오백 퍼센트 이상이에요. 오백 퍼센트 이상. 이날 시가가 이천사백 원이었어요. 이천사백 원. 그럼 계산기 한번 두드려 봅시다. 계산기. 계산기 하면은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어, 이천, 이천사백 원이 어, 일이라면은, 아, 백이라면은 어, 만 칠천삼백십 원은 얼마인가죠? 그러면은 만 칠천삼백십 원 곱하기 백 나누기 이천사백은 어, 칠백이십일 퍼센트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칠백이십일 퍼센트예요. 근데 뭐 중간에 내가 오백 퍼센트를 기억하는 거는 아마 중간 지점에서 한 정리를 조금 했을 거예요. 일부 정리했을 때 그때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밑에서부터 제가 산 금액대가 칠백 퍼센트 이상이 올라간 거예요. 그냥 미친 주식을 발굴을 해낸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에서 우리 종목들 버티는 거 힘든 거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잖아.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다가 우리 종목도 지금 제가 이렇게 치는 것처럼 타점이 잡혀서 뜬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간에 모아놨던 수익들을 전부 다 쓸어다가 우리 종목 추가 매수하는데 갖다 붙이면 된다고요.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종목을 사는데 수익을 갖다 붙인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서 나랑 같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버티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 수익들을 쌓아가서 나중에는 추가 매수까지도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시장 알아요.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서 다 같이 손에 손잡고 어, 우리 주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예, 내 계좌 지키는 거야말로 최고의 애국입니다. 우리 회사 주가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나라 주가 우리가 지켜봅시다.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